절로 구 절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시겠습니다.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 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아멘. 어제 일 절로 구 절을 읽고 칠 절로 구 절을 좀 못했는데 칠 절로 구 절은 선지자의 이 거짓 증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 절로 육 절까지는 타작마당에서 일어난 그 음행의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꾸짖는 내용이고, 오늘은 선지자들, 근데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죠. 그 거짓 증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지금 칠 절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태에 있느냐 이걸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이스라엘에게는 이미 형벌의 날이 이르렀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응의 날이 임했습니다. 자기가 지은 죄만큼 하나님께서 형벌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는 거죠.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이 모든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동안 계속 회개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회개할 기회를 계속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그들은 계속 강박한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바알이 주었다고 하면서 바알에게 드리고 난 찌꺼기를 하나님께 드리고 뭐 삶에서 온갖 죄악상을 우리가 앞에서 쭉 여러 장에 걸쳐서 생각해 봤습니다. 그들에게 형벌의 날, 보응의 날이 바로 눈앞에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이 사실을 인정하려고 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선지자들이 지금 거짓을 외치고 있고 선지자들이 어리석고 선지자들이 여기 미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들은 참 선지자일 수가 없죠. 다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그래서 어리석다는 것은 더 이상 도덕적인 교훈을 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선하게 살아라는가 또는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외칠 수가 없을 만큼 어리석어졌어요. 선지, 거짓 선지자들이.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은 미친 자들처럼 됐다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예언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으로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기 좋은 말만 들려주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신 것이고, 참 선지자는 죄인들이 편안한 길을 가도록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아주 하나님의 입이 되어서 아주 준엄하게 꾸짖고, 그리로 가면 안 된다, 그리로 가면 죽는다, 그리로 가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고 탁 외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본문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들은 듣기 좋은 소리를 해서 돌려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친 선지자라는 거죠. 참 선지자는 입에서 아, 형제 어찌할꼬 그렇게 신음소리가 나든지 아니면 스데반이 외칠 때에 막 이를 갑니다. 그래서 이런 반응이 나오든지 저런 반응이 나오든지 어떤 반응이 탁 나오게 돼 있어요. 바른 말씀을 딱 전하면. 근데 지금 어, 잘한다, 축복받는다, 뭐 그렇게 좋은 말만 하니까 듣기 편하고 축복해 주는 말만, 뭐 어떠한 죄를 짓든 삶이 엉망이 되든 말든 그냥 무조건 축복, 축복, 축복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이것이 잘못된 거짓 선지자의 모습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런 미친 선지자들이 많이 생겼는가? 지은 죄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오히려 이제 반어법이죠. 회개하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기로 작정을 하신 거예요. 용서할 기회를 누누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셨지만 그들이 계속 악을 짓고 계속 악한 길에 들어섰거든요. 그런데 선지자들마저 어, 거기에 대해서 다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위로의 말씀을 해주고 은혜의 말씀을 해주고 뭐 잘 된다 잘 된다만 하니까 이건 지금 하나님께서 이제 포기하신 다고 봐야 되는 거죠. 포기라는 말이 이제 인간적인 말이지만 아무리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제 때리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까지 나타나가지고, 그럼 거짓 선지자들이니까 왜 허용하셨는가 하면 이제는 때려야 되겠구나. 이제는 용서가 아니라 때려야 되겠구나. 회개해야 용서해 주실 수가 있죠. 근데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자기네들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비참하게 됐다는 것조차 전혀 깨닫지 못하고 교만이 계속 그들의 얼굴에 나타나고 음행은 더 날이 갈수록 가나안 백성들과 똑같이 그렇게 되어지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내버려 두는 거, 내버려 두는 게 제일 무서운 거죠. 거짓 선지자들이 막 일어나가지고 그들을 악한 길로 이제 막 멸망의 길로 계속 이끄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걸 내버려 두시는 게 가장 무서운 벌이죠, 사실. 로마서 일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내어버려 두사, 내어버려 두사 이 말씀이 나오죠. 이게 가장 무서운 심판입니다. 팔 절을 보시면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원래 선지자의 역할은 파수꾼이죠. 이스라엘 사회의 위험을 경고하는 것이 그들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위험은 그들의 도덕적인 이제 타락이죠. 그러나 선지자들이 지금 참 선지자는 없어지고 거짓 선지자들이 무서운 올무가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물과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들으면 어, 막 꾸짖는 말씀, 회, 회개하라는 징계의 말씀이 막 쏟아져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서야 되겠느냐는 말씀이 막 지금 쏟아져야 되거든요. 자기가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막 엉망으로 살고 죄악 가운데, 음란 가운데, 강포 가운데 살잖아요. 그런데 들려오는 소리는 편안하다, 편안하다, 잘 될 것이다 이렇게 되니까 사실은 그 말씀을 들으면 아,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셨는 모양이다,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되지를, 예, 그것조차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들은 알지 못하는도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우리에게 적용을 만약에 이 시대에 해본다면 내가 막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고 세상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데 교회 갔는데 위로의 말씀, 은혜의 말씀만 들려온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 건가? 내가 이렇게 엉망으로 살고 세상에서 허우적거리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고 있으면 분명히 책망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설교자를 통해서 나에게 와야 되고 성령께서 나에게 책망의 말씀을 주셔야 되는데 내가 세상으로 점점 깊이 빠져드는데도 뭐 위로의 말씀만 또 평강하다 평강하다 이런 말씀만 주신다면 야, 이거 지금 심각한 상태구나. 진짜 이렇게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이제 팔 절을 보시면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이렇게 돼 있죠. 예, 요건 지금 제가 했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그물에서 빠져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선지자들이 그물로 딱 쳐놔서 딱 가둬 놓은 겁니다. 이럴 때는 사생결단을 하고 모든 죄악된 것들을 딱 죽기 살기로 자기가 지금까지 즐기던 것들을 포기하고 내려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그 그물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계속, 왜냐하면 그들의 그 돈이 걸려 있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에게서 거짓 선지자들은 이 뭔가 물질적인 이익을 자기가 받기 위해서 거짓 증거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많은, 지금으로 많은 헌금을 많이 거두어서 자기가 이제 많이 부자가 되려고 하는, 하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르게 깨닫고 바른 길로 가지 못하도록 합니다. 계속 죄의 노예가 되고 죄 가운데서 허우적거리게 계속 이제 그 길로 가게 하는 거죠. 거짓 선지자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붙드는 거예요. 사단이 죄에 한번 빠지면은, 그러니까 사단이 먼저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서 딱 그물망을 딱 만들어 놓고 이 음란하고 죄악된 삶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계속 죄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제 사명을 하지 못하도록 어리석게 만들고 눈이 어둡게 만들고 계속 그렇게 한다는 말이죠. 근데 여기 거짓 선지자는 이단이라기보다는 도덕적인 타락을 보고서도 경고하지 않는 예, 선지자들이 바로 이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한국교회로 말하면 번영주의입니다. 번영주의. 계속 하나님은 우리를 아프게 하지 않으신다. 한면 맞아요. 예. 그 다음에 하나님은 예, 가난하게 하시지 않는다. 가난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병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우리가 잘 되는 걸 원하신다. 계속 그것만 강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는 헌신해야 되고 십자가를 져야 되고 고난이 있고 이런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고난은 없, 얘기하지 않습니다.
잘 된다, 잘 된다. 하나님의 뜻은 잘 되는 것이다. 자, 번영주의가 굉장히 한국교회에 유행을 했었고 지금도 그렇게 외치는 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교만을 계속 치켜세웁니다. 자존심을 계속 세워주고. 근데 우리는 완전히 낮아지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각오를 하고 포기하고 세상적인 쾌락과 즐거움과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거기에 관심이 없고 지금 다른 것에 막 빠져 있다면 이 그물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거죠. 그물에서 벗어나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오른 눈이 너를 범죄케 하든 빼버리라. 진짜 빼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정도로 결단을 내리고 죄의 습관을 끊어버려야 그런 잘못된 말씀, 그 선지자들의, 거짓 선지자들의 그물에서, 올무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사단이 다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서 어리석게 만들고 눈이 어둡게 만들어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요. 지금 눈이 떠지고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가서 주님이 주신 정체성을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따라서 빛과 소금된 삶을 살면 이게 사단에게는 큰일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의 욕심을 통해서 빠져나가지도 못하도록 하기 때문에 바른 신앙의 길로 돌아서려면 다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바짝 낮아져서 엎드려서 회개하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부패상을 마지막으로 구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기브아 시대와 같다. 그렇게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 그 죄를 벌하시리라. 기브아 시대는 어떤 레위, 레위인이 첩을 데리고 있었죠. 그 자체부터 얼마나 부패했는가 사사기에 보면. 근데 그 첩을 데리고 장인 집에 가서 며칠을 쉬다가 이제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제 기브아라는 곳에 이제 들렀죠. 그때 그 어떤 노인이 그 이제 머물고 가라 그래가지고 이제 길에서 여기서는 격리하면 안 된다. 그래서 집에 들었는데 그 <clears throat> 폭도들이 몰려옵니다. 다 이 동성애자들이죠. 그래가지고 그 할 수 없이 그 레위인이 첩을 내줍니다. 그러니까 밤새도록 성폭행해가지고 새벽녘에 이 첩이 죽지요. 그러니까 이 레위인이 또 이 열두 토막을 냅니다. 이렇게 타락을 했어요. 레위인이 첩을 가지고 있는 것도 그런데 또 성폭행 마음대로 하라고 내주고 그 다음에 또 죽으니까 열두 토막을 낸다는 자체도 얼마나 뭐 양심이고 뭐 도덕적인 현상이 얼마나 음란과 폭행과 잔인과 뭐 짐승보다도 더 뭐 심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에 물든 정도가 아니라 그냥 막 더 그렇게 가나안 백성들처럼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열두 지파에게 통보를 하고 지금 이렇다. 그러니까는 이제 전쟁을 벌이죠. 베냐민 족속이었는데 그 악한 예, 폭도들을 내놔라. 그러니까는 안 내놓습니다. 불사하고 전쟁을 일으킵니다. 성폭행한 동성애자들을 예, 두둔하고 옹호하고 절대로 내놓을 수 없다면서 전쟁을 불사하고 전쟁이 일어나서 예, 베냐민 족속이 육백 명밖에 남지 않죠. 그 시대와 같이 지금 호세아 시대가 그렇게 됐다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리기가 참 그렇지만 교회 지도자들의 성적인 타락이 제가 밖에 나가면 듣습니다. 우리 교단에 지금 많이 막 여기저기 불려다니는, 교회를 크게 성장시키고 불려다니는 목사님들도 그런 죄 가운데 있다는 것을 듣습니다. 참 다른 뭐 교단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뭐 엄청 뭐 우리나 그리나 뭐 하나님 앞에서는 다 오십 보 백 보겠지만 어, 너무나도 부끄럽고 너무나도 말하기 힘든 그런 타락상이 예, 지금 현대 교회에도 한국 교회에도 이미 이 도덕적인 타락이 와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회개하고 돌아와야 될지 주님 앞에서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